이곳 산골짜기에도 어김없이 찾아왔다죠. 마음은 설레고 몸은 바빠지는 계절, 바로 봄이 말입니다.
일하실 때도 이렇게 멋지게 선글라스 딱 끼고 이렇게 일을 하시나 봐요.
그래 뭐 태양 그거 그래도 뭐 얼굴에 또 뭐 시커매지 않으라고 또 뭐 여기다 또 뭐 허연 거 바르고.
난 여태 선크림이라는 거 이름만 들어봤지 나는 발라보진 않았어. 진짜 얼굴에 허옇게 바르고 <laughs> 허옇게 바르고 왔네.
왜? 이렇게 발라야지. 그런 거 햇빛에 여기 계속 햇빛이 들어오는데. 그럼 이뻐.
아이고 이뻐 이뻐. 또 커피. 나 커피 맛도 모르고 먹는 사람이니까.
맛있어요. 그래야지. 아이고 이거
아니, 나 맛도 모르고 먹는 사람이니까 나 커피 안 줘도 돼.
커피 맛을 잘 아는 남편은 외모부터가 남다르죠. 83세의 웨이브 머리에 귀걸이까지 동네에서도 알아주는 멋쟁이랍니다.
귀걸이도 이게 조금 더 <laughs> 멋있으라고 내가 했는데 <clears throat> 그냥 또 이렇게 하고 다니니까 남이 한 번 더 쳐다보니까 또 괜찮아. <laughs> 어디 <laughs> 저런 게 왔나 하고 한 번 더 보더라고. <laughs>
그 머리도 이렇게 파마를 하신 거예요?
나의 머리 파마한 것도 하고 몇십 년대 60년대에도 그 정장에 넥타이 메고 구두 반들반들하고 닦고 신고 다녔었다고. 60년대에. 그때도 우리 친구들은 그런 그 옷 같은 거 입은 사람이 없었어요. 다닌 사람들이. 그래가 내 친구들이 <clears throat> 옛날 한때는 나를 옷 잘 입고 다니고 하니까 영국 신사라고들 그렇게 한때 불렀다고.
화창한 봄날, 부부가 모처럼 시내에 나왔습니다. 외출하는 날은 산골에서만 보기 아까운 남편의 패션 감각을 선보이는 날이기도 하죠.
복장이 남다르시네요.
모자 벗어야 되겠구만.
아, 아니 너무 멋있으신데요? 어디 이렇게 여기는 어떻게 나오셨어요?
아, 오늘, 아, 이거, 라이트가. 아, 오늘 저,
여기 좀 닦아야 되겠네.
단양 <clears throat> 단양 5일장 <clears throat> 시장에 장보러 나왔어요.
아, 근데 멋있게 하고 나오셨네요.
뭔 만나려고 다니. <laughs>
아, 예, 수고하십니다. 여기 그 포항에서 제사에 사용하시는 도포를 한 벌 주문하셨던데요.
네네네.
온라인 쇼핑몰에서 또 물건을 구매한 모양인데요.
네네. 그 금액하고 그 찍어서 계좌번호하고 찍어서 보내세요. 네.
또 뭘 샀어요, 뭘? 아니, 뭐 알 거 없어, 지금.
그냥
맨날 돈은 그런 데다 다 써치우고.
그저 옛날 거 그냥 그거 얘기하는 거야, 옛날에 산 지금 내가 그게 쇼핑한 게 아니고 옛날 거 얘기한 거니까 뭐 신경 쓸 거 없어.
아, 옛날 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옛날 거는 뭐 나는 뭐 눈 감고 다니는 줄 알아? 나는 뭐 눈 감고 다니는 줄 알아?
아내와 잠시 투닥이긴 했어도 멋도 뽐냈고 사고 싶은 물건도 두 손 가득 샀으니 남편에겐 더할 나위 없이 즐거운 시장 나들이였답니다.
마음에 또 이제 혼나 이제. 온라인 쇼핑을 하려고 내가 보니까 그 신발이 이쁜 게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신발만 해도 입에 가득 찼구먼 뭐 신발을 신지도 않으면 신발 어떻게 사드리.
내 거 사도 당신 거 사줬지.
아니, 내 거도 사지 말라고, 내 거도.
자, 이쁘다 진짜. 한번 신어봐봐.
아, 싫어.
한번 신어봐봐.
싫어.
한번 신어봐봐 이거.
아, 싫어.
작은 마누라도 있으면 말한다면 작은 마누라 갖다 주겠구만.
갖다 줘. <laughs>
신어봐봐 진짜. 한번 바꾸자.
며느리 줘, 며느리.
아니 봐봐 이거.
싫다면서도 신발까지 벗고 대기 중인 양순 씨.
또 뭐 자꾸 사시고 이제 이쪽 잡당겨. 이쪽. 여기 거기 잡당겨. 됐네.
아, 신발도 이쁘다. 먼저 뭐
허연 걸 이런 데서 어떻게 신으라고.
이거 신고 다니는 사람이 있나 한번 물어봐봐.
아이고, 아이 시끄러구만.
고마워요 그래봐.
하나도 안 고마워. 하나도 안 고마워 나. 이 신발 살 걸로 날 돈으로 줘.
어?
신발 살 걸로 날 돈으로 달라고.
돈은 없어. 현자는 없어.
아이고 몸소리 나 진짜. 아니 나 이제 택배차 오는 것만 보면 겁나. 사드리가지고.
선물이라도 반갑지가 않답니다.
그러나
아 싫어.
야, 얼른
아 싫어.
나 볼일 급해. 그래 얼른 받지.
아이 이런 거 도대체 왜 자꾸 사는 거 그래 도대체 나는 알다가도 모르겠네. 아니 신발이 없으면 몰라. 없으면 뭐 없으면 내가 사달라 그러지. 아이고. 이것도 언제 사가지고 갖다가 이렇게 갖다가 해 감춰놓고.
뭐?
이거.
아,
아이 시끄러워. 아이고.
산양유 단백질 그거 늙은이들 그 단백질 안 먹으면
아이고 씨 여태 안 먹고 잘 살았어. 아이고 이제 뭐 단백질 차고 뭐 찾았어 이거.
단백질 안 먹으면 나중에 그래 근육 빠지면 근육 생기지도 않아.
근육이 가만히 들어앉아서 근육이 다 없지. 나 이제 근육 다 살아났어. 운동을 안 하고 뭐 먹는 거를 채우려면 뭐 꼬라지가 돼?
아마 뭐 한 10년, 한 10년 전이네. 뭐 10년 됐네.
아, 인터넷 쇼핑 하신지요?
쇼핑 그저 한 것도 한 10년 돼.
아직 나 그런 거 좀 안 샀으면 좋겠어. 사겠어.
내가 필요한 거 사는 거지 뭐 그거 뭐.
아이고 필요한 사람이 내 비랭이 더 많아 뭘 어디. 싸다고 사고 싸다고 사고 뭐 갖다가 보면 쓸 것도 없고.
남편이 온라인 쇼핑을 하게 되면서 가뜩이나 물건 많은 집에 물건들이 더 쌓였다죠.
아니 내가 이제 필요한 거 하나씩 하나씩 사다 보는데 또 이거 나중에 자꾸만 하니까 이거 중독이 되는지 물건만 보면 자꾸만 사고 싶으면 욕심이 생기네. 물건만 보면 이 물건 사야지 하고 그냥 사면 또 그것도 나중에 쓸데없고. 그럼 누가 나 줘 그러면 또 얼른 주고 또. 뭐 한 180만 원, 뭐 어떨 때는 뭐 150만 원 그냥 계속 그냥 한 달에 계속 나와. 그래. 저축이 안 되지. 그래서 이제 많이, 많이 자제됐어. 이제 내가 안 해, 이제. 하지 말아야지, 이제.
40년 전 친구 두 명에게 보증을 잘못 써 집과 밭을 팔고 도시로 나갔던 부부. 부부는 온갖 고생 끝에 삼형제를 키우고 다시 이곳으로 돌아왔는데요.
이래 앉아가지고서 또 뭐, 물건 뭐 하나 좋은 거 있나 하고 또 이래 찾아보면 또,
오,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한 모양인데요.
이걸로 할까? 아니, 이거, 어디 나가려면은 두루막만 입으니까 보기 싫어 해서 두루막 위에다가 또 이거 입는 거거든.
아, 여름에 입고 다니시게요?
아, 여름에 이제 어디 놀러 가도 옷을 깨끗하게 입고 놀러 가야지. 그 사람이 저한테 오지. 냄새나는 옷 입고 가면 사람이 저한테 오지도 않아요.
남편에겐 이유 없는 쇼핑은 없답니다.
이 옥색이고 백색이고 미색이고. 옥색이 좀 낫나?
아니, 어머니 지금 운동 가신 틈에 그럼 이걸 하신 거야?
그 맨날 내 혼자 하니까 이쪽 못하게 하니까 얕아서. 그 사놓으면 사는 거 어떻게 할게. 지금 샀어요. 토요일이니까 화요일.
어머니 뭐라 하시면 어떡해요?
이제 그러면 다시는 안 할게, 다시는 안 할게 또 이래야지. 다시는 안 할게, 다시는 안 할게. 아, 진짜 하지 말아야 돼. 내가 이제 필요한 것만 몇 가지 하면 이제 안 해, 이제.
그날 밤
아, 여기다 관리가요.
내 아코디언이 이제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이고 이런, 자, 오래돼가지고 하나 바꿔볼까 해서 좀 쓸만한 게 나오나 찾아보는 중인데.
아니야, 아코디언 여 있는데 뭐 또 아코디언을 또 산다 그래. 뭐 혀도 잘, 이제 열받아서 혀도 잘 안 돌아가네. 아, 그만 사, 그만 사. 내가 여 앉았어도 다 들어. 그러니까 내 귀가 장대기요.
있는데 왜 또 사겠다는 건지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 아내죠.
아니, 내가 그만 그거 자일 잠이나 자. 나도 잘 튀어. 아, 이거 신경 쓰이가지고 나도 잠도 안 와.
가만히 있어봐요.
아, 맨날 그런 거만 보고 있어요.
아니, 한번 이렇게 찾아나 봅시다. 요건 뭐야, 여기 65만 원짜리 하나 있네.
아, 요새 밤이 지나가지고 이거 또
아이고. 80원짜리 이런 건 뭐 싸네.
아니, 그만 사, 싸긴 뭐.
아코디언.
아, 그만 사, 그만 찾아. 찾지를 마라, 아주. 꺼, 꺼, 그거 좀 꺼, 꺼, 꺼.
아니, 가만히 있어봐요.
하지 말고.
한번 구경이나 합시다, 여보, 구경.
아, 구경, 무슨 구경을 해? 구경하면 사고 싶지.
구경하는 건 돈 들어.
아, 돈 들어가지. 그따 이거 지금 전기 쓰고 다 돈 들어가는 거지. 그 공짜로 보는 게 어딨어. 지금 밤 9시가 다 됐어요. 빨리 자요, 얼른. 아직 뭐 9시 뭐 초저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 양반은 뭐.
그 수면제라도 먹여도 재워.
수면제가 어디 있는지 내가 알아야 수면제를 먹이지. 얼른 자요, 얼른. 난 이제 자러 갈 거야.
잘 가시오.
아니, 나 자러 갈게. 빨리 그만 자요.
에이씨.
아유, 난 자러 가지. 인감 때문에 속 썩어서 못 살겠네. 그런 거 보고 아주 내 열통이 터져서 못 살아. 내가 속이 다 썩어 문드러진다니까 아주.
요거를 일단은 장바구니에다 하나 담아놔야 되겠구만. 마누라부터 살살 깨서 가지고 오케이 한번 사야지.
부부는 오늘도 그렇게 동상이몽 중입니다. 사과나무에 비료를 주기 위해 부부가 밭으로 나왔습니다. 본격적인 한 해 농사의 시작. 상호 씨는 감회가 남다르다는데요.
아버지 살 적에들 빚보증 서주는 바람에 땅 다 팔아먹고. 이거 옛날에 우리 아버지한테 희년주재물이라고 이거 땅 한 댁 얻던 거야. 그거 부모님이 준 땅이라고 내가 이걸 안 팔아먹어.
애써 모은 땅과 집은 보증으로 다 날려도 이 비탈 밭만은 남겨두었습니다. 그 덕에 부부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힘들게 힘들었지. 내 땅 남 갖다 내삐리는, 그냥 갖다 내삐리는 건 좀 심한 된 사람 아니지. 땅 좀 조만한 것도 아니고 많이 갖다 내삐리는. 뭐 나 닥치는 대로 다 하지 뭐. 내가 배운 게 없으니까 뭐 닥치는 대로 다 해야지. 네. 닥치는 대로 하니까 일을 빨리빨리 배워야 돼. 다른 사람보다는. 한 가지만 하는 게 아니고 닥치는 대로 해야 되니까.
부부의 인생도 이 비탈밭 같았다죠.
작년에 사과 농사도 돈도 하나도 못한 건 내가 아는데 뭔 돈 있어서 그렇게 인터넷에서 물건 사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가.
당신은 맨날 돈, 돈, 돈 그러는데 그까지 돈 그거 이제 그 늙으면 돈도 못 써, 쓰지도 못해 있어도. 그는 뭐 죽으면 싸질머지고 갈 거야 뭐 할 거야 그놈의 돈 그거.
아이 이걸 아주 쓸만해. 있으면 좀 아끼고 좀 절약했다가 그래도 자식들 고생하고 사는데 그 좀 보태주면 좋지.
아내는 늘 자식들 생각뿐이죠.
이제 하여튼 이제 택배 하나만 사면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도 않고 그럴 테니까 당신이 알아서 해.
걱정하지 마라. 내 택배 한 개도 이제 온라인 쇼핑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려면 붙들어 매시오.
그 말이 며칠이나 갈라는지 모르지.
이런 약속이 한두 번이 아니랍니다. 속는 것도 한두 번이 아니고요.
원래 사는 거 좋아해. 그전부터 젊어서부터 그래도 나하고 맨날 싸웠어. 저 양반은 뭐래도 내 뛰는 거 그죠? 요래 눈에 좀 반들반들하고 이쁘다 싶은 건 그저 뭐 쓸모가 있으나 없으나 그냥 사는 거야. 무조건 사. 그 좀 안 샀으면 덜 샀으면 좋겠구만.
물건에 대한 남다른 호기심은 남편을 못 말리는 쇼핑왕으로 만들었죠.
하도 보여가면서 말리다 말리다 내가 안 돼가지고 우리 시어머님한테 가서 내가 일렀지 일렀더니 또 우리 시어머님이 또 와서 막 뭐라 그러더라고. 그러지 뭐 그렇다고 보지더라. 아유, 그래도 안 돼요. 그래서 또 사고 싶으면 또 사. 이제 그래서 싸우다 싸우다 이제는 나도 덜 싸워. 하도 하도 사재키니까.
배달 중, 제천 배달 중. 빨리 와야 되는데 이거 그래 물건을 갖다가 뭐 숨겨놓든지 뭐 그 안 걸리는데 어물어물 하다가 마누라한테 걸리면 또 이제 난리 나네. 계속
아직 배달이 안 된 택배가 남았다는데요. 아내 몰래 얼른 받아놔야 할 텐데요.
왔나 보다. <laughs> 왔나 보다, 왔나 보다.
아내에게 들키지 않게 신속하게 움직여야 하는데요. 완전 범죄를 꿈꾸는 남편이죠.
이거, 내가 지금 숨겨놨다가
그러면 걔를 왜 저렇게 싫어해?
다음에 며칠 있다가 이제 얘기를 해요.
뭐 샀어?
상관없어.
뭘 샀어 뭘?
몰라.
뭘 샀어 또 감추는 거예요?
어허, 열지 마. 없어. 다 찾아봐. 없어. 나 상관없어. 찾아봐.
아, 뭐 없네.
그, 아, 참.
뭐야 또 이거는.
아이고, 결국 들통이 나고 말았네요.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새삼 확인하는 순간입니다.
아이 몰라. 사지 말아줘.
안 사겠다고 그렇게 약속해놓고 반나절 만에 깨진 약속. 속상한 마음이 억울한 마음으로까지 이어집니다.
내가 허리가 이렇게 아파도 병원도 안 가고, 돈 겁나서 안 가고 그랬는데 작년에 농사도 그렇게 짓고 그래가지고 돈도 없고 저렇게 자꾸 인터넷 쇼핑만 하고 그러니까 내가 속이 다 터지지, 속이 다 터져. 좀 이제 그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뭐 여가 저도 중독이 중독. 제 양반도 중독이야.
여보!
하게 돼.
나 한번 보실래요?
뭐야 또 환장하는 거 환장해. 미쳤구만 해서 해야지.
짜증만 내어서 무엇하나 니나 너 얼싸 좋다 얼씨구 좋네 얼라 니는 이리저리 벌벌 찾아서 날아든다.
아이고 내가 못 살아 못 살아 아주. 아 짜증 안 내게 하면 내가 왜 짜증을 내.
여보, 네, 미안합니다. 이제 앞으로 내가 이제 물건 안 사고,
안 사기는 이게 또 안 산다 그래도 또 사놓고 뭘 안 사, 안 사기는.
아니 이제 물건 안 사고,
안 사긴 뭘 안 사.
당신은 이제 마음 안 상하게 할 테니까 요걸로 이렇게 다 이쁘게 봐주고 우리 이제
아 이제 그만 사, 그만 사 제발 좀. 아이고.
있나서 봐, 있나서 봐.
아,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아이 내가 얘 짚고 일어나야 돼.
있나서 봐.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짜증내고 이러지 말고,
아 이런 거 안 사면 내가 왜 짜증을 내. 요새 이런.
아니 이제 더 안 할게.
아이고.
<laughs> 이런 영감 데리고 사는 것도 당신의 행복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 행복 무슨 행복. 행복 옆구리 터진 소리 하고 있네.
뭐가 그렇지. 아니, 이제 봐 아까. 이제는 안 풀고 이제 안 그렇게 했어.
아이고.
그래.
자, 자.
아, 이게 이렇게 이뻐.
아이씨, 이쁘긴 뭐가 이뻐.
<laughs> 아, 우리 한복만 이뻐. 손만 들면 저절로 춤춰지는 게 손만 들면. 저서 이래서 이거 그래서 이게 출렁출렁이 좋잖아.
좋긴 뭐가 좋아 이거. 요새 그런 거 입고 다니는 사람 세상에 어디.
당신 한번 써볼래?
아 싫어, 싫어. 여기 귀찮으니까 나가 싫어. 나가 나가 나가. 아이 나가 얼른 나가.
아하우.
아이 나가.
아, 내가 안 그런다 그랬잖아.
나가. 아이 싫어 싫어.
이제.
안 그러긴 뭐 또 안 그런다는 것도 또 산 건데. 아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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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씨, 나갈래.
나가
갈래, 갈래.
이제 약 올려 죽겠구만. 아예 안 산다래도 돌아서면 또 사요. 내일 모레 또 살걸 안 살 줄 알아요. 저런 말을 믿지를 않아요 도대체.
이제 내가 쇼핑은 될 수 있으면은 안 할 테니까 이제 그만 푹 놓고 그냥 계시오. 네, 이제
그걸 푹 놓게 해주시오.
그리고 앞으로 남은 인생 짜증내지 말고 웃어가면서 행복하게 삽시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약속.
약속해, 약속.